자, 이 노루발을 사서 장착을 했는데 제가 어제 잠깐 써봤는데 이 노루발이 이 견고하면은 별로 이렇게 까딱까딱 움직여요. 그래서 견고하면은 별로고, 아, 이 금바늘, 자, 멋지다 이거. 그냥 박는 데는 별 지장이 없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게 이제 제가 이 한번 삥줄을 박아 볼게요. 노루발을 빼고 끼고 하는 거는 뭐 그게 불편하지 않은 반면에 삥줄 같은 거 놓고 박는 데는 아주 따봉이죠. 잘 박힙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이제 지퍼를 박아 볼게요. 근데 이, 이 우리는 원터치 노루발 교환기를 쓰기 때문에 이 그렇게 장려하고 싶지는 않은데 이 대목에서 잘 보십시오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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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부분에서는 괜찮을 것 같아요. 지퍼를 달다가 예를 들어서 이 부분이 오비 부분이 있어요. 이렇게 두꺼운 부분, 이렇게 두꺼운 부분이 걸리면 우리는 이제 보통 노루발 하나로 박을 때, 외노루발로 박을 때 이렇게 틀어서 넓게도 박지만, 이거는 이렇게 갈 때 여기서 이렇게 바늘에다가 바로 붙여주면, 그 우리 외노루발, 저는 저 같은 경우 이럴 때 이제 이렇게 간격이 좁은 거 보이시나요? 이렇게 간격이 좁은 걸 쓰다가 가다 보면 이렇게 넓은 걸로 바꿔서 오비 올라탈 때 그러고 쓰거든요. 근데 이거는 나사로 조절해서 조금만 해주면, 네, 뒤집어서 보여드릴게요. 아, 이렇게 안 보이나? 바늘 때 이렇게 박아서 가다가 두꺼운 부분에서 이렇게 살짝 벌어져서 박힌다는 거. 근데 뭐 이거 지금 만, 내가 만 오천이 원인가 주고 샀는데 글쎄요, 그렇게 효율성이 있을까요? 단점이라고, 그런 장점인 반면에 단점이라고 그러면 이, 이 노루발 접지가 제대로 안 된다는 거. 이렇게. 그래서 지금 바늘대를 풀고 눌러서, 눌러서 이걸 좀 꽉 눌러야 되나 한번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제가 한번 이 노루발을 풀어서 음, 한번 홈을 한번 맞춰 볼게요. 지금 일반 우리가 쓰는 노루발하고 간격이 어떻게 되나. 이게 이렇게 했을 때 간격은 뭐 거의 같은데, 만약 이 홈이 이 홈이 깊게 파졌다든가 조금 파졌다든가 그럴 때는 이 바늘대, 바늘대 높이를 조절해야 되는 불편함이 있어요. 지난번에 우리 감독님이 한번 말씀해 주신 것 같은데 그런 불편함이 있는데 이거는 그 간격은 똑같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이게, 이게 조금 이 접지가 여기밖에 안 된다는 거, 뭐 그런 단점이 있는데 그냥 무난하게 사용하는 데는 지장이 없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삥줄 넣는 데든가 이런 거 아주 좋을 것 같아요. 외노루발은 접지가 요거밖에 안 되지만 이 노루발은 어느 쪽을 보내도 이 접지가 거의 다 된다는 거. 이상입니다.